내 눈은 뜨여 있네.
작업 완료. 필요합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 근데 이분 리치 패멀 할 수도 있는데.
확실하겠지.
아, 너무 패멀을 좋아하는 분이어가지고.
그렇게 하지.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그렇군. 졸진의 복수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조언이 필요한가? 공격! 어디로 갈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뭘 할까요?
작업 완료.
졸진의 복수를 조심하게. 처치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곧 믿는 걸세.
금이 더 필요합니다.
뭘 할까요? 필요한가? 말씀만 하시지. 내 눈은 어디로 갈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역시 패멀이네.
누굴 처치할까요? 내 눈은 뜨여있네.
아, 드레드 패멀이야? 아씨, 저리가.
어디로 갈까요?
드레드 싫어.
그렇군. 누굴 처치할까요? 보는 뭘 할까요? 믿는 걸세. 뭡니까? 졸진의 복수를 처치할까요? 기다리네. 뭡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뭘 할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내 눈을 처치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우리를 기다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뭡니까? 보는 게 곧 뭘 할까요? 걸세. 뭘 할까요? 내 눈을 뜨여 있네. 어디로 갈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굴 처치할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아, 동선 너무 후지다. 지린다.
누굴 처치할까요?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어디로 갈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아, 여기도 먹었네.
무슨 일이죠?
내 눈은 뜨여 있네.
못 죽겠는데요.
조언이 필요한가? 졸진의 복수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 들켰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뭘 할까요? 알겠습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이거 취소 못하면 나 게임 끝인데 바로 지지 쳐야 되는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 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 취소할 수 있겠다. 다행이다. 타임아웃 나왔다.
뭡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진격하라. 뭡니까? 졸진의 뭘 할까요? 눈은 뜨여 있네. 누굴 처치할까요? 우리를 기다리네.
작업 완료.
어디로 갈까요? 그렇게 하지. 아, 보는 게 곧
아이고, 못 잡았다.
네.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뭘 할까요?
얼마였더라?
조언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그게 엄청 비싼, 비싼 데가 아니었어가지고.
어디로 갈까요? 말씀만 하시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작업 완료. 아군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확실하겠지.
이게 세 명이서 뿜빠이 하는 거라서, 아, 그 대신에 막 식비 같은 게 나가지.
확실하겠지. 조심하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죠? 일하자, 일.
내 눈은 뜨여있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렇군. 그렇게 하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로 갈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알겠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누굴 처치할까요?
내 눈은 뜨여있네. 내 눈은 뜨여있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뭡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심하게.
그냥 한 카드 통해가지고 엠빵 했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검을 이끌어라. 싶나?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와우.
확실하겠지.
내 힘을 사용해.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완료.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해.
그렇게 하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알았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작업 완료. 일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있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조언이 필요한가?
네, 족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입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검을 이끌어라. 뭘 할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족장님.
그렇군.
말씀만 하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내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시지요.
연구 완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빨리 움직여.
아, 좋았다, 이거.
어디로 갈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완전 허를 찌른 것 같은데?
뭘 할까요?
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로 갈까요?
내 눈은 뜨여있네.
작업 완료. 어디에 숨었을까?
포탈. 빨리 타야 돼.
조언이 필요한가?
다 죽을라.
뭘 할까요?
알겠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달려볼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 너무 좋은 판단이었다, 이거.
조언이 필요한가?
방금 거.
금이 더 필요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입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언데가 완전 멀리 있었어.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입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뭡니까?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있네.
내 힘을 사용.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더 필요합니다. 내 힘을 사용.
내 눈은 뜨여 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타즈딩고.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 있네.
글쎄요. 그럼 레벨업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말씀만 조언이 필요한가?
기꺼이 해주지.
어, 버서커 모으면 안 돼. 버서커는 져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버서커 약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스킬쇼에 다 녹아 그냥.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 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아씨, 이노빠이 걸리니까 안 죽는다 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힘을 사용.
내 눈은 뜨여 있네. 조심하게.
누구부터 죽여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구부터 죽여줄까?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한심한 놈 같으니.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힘을 사용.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 있네.
여기 잡았나?
조심하게.
잡았다. 나이스. 나 이거 제플린 타야겠다. 제플린 사야겠다.
그렇게 하지.
어디로 갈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금이
조언이 필요한가?
네, 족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빨리 움직여.
말씀만 하십시오.
가자.
날아보자고.
가자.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여기도 금강을 부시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프리접 좀만 기다릴까?
바람을 타고 하늘을 향하여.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내 눈은 뜨여 있네.
네, 족장님. 연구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진격하라.
부신다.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공격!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아씨, 뭐야.
무슨 일이죠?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장풍 너무 무서운 것! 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만 하십시오.
그렇군.
네, 거기엔 못 짓겠는데요. 기꺼이 합조.
조언이 필요한가?
호우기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아니면 안 해요.
다음 먹잇감은
호우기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족장님.
내 힘을
걸세.
아, 저요?
사용해.
뭐 얘기
내 눈은 뜨여 있네.
달려볼까?
들어보고 괜찮으면은 이행을 하죠.
필요한가요?
네, 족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테리야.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 묶였다. 아씨. 찐이냐 이거?
무슨 일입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와, 장풍 존나 아파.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 있네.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테리야, 무슨 일입니까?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해. 뭘
네,
조언이
할까요?
족장님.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눈은 뜨여 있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입니까?
확실하겠지.
말씀만 하십시오.
오케이, 가고일 바로 컷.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작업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네, 족장. 문제 없습니다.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힘을 사용.
가자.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진격하라.
아, 저거 못 잡았다.
무슨 일입니까?
씨.
내 눈은 뜨여 있네.
제플린 아까 있지 않나? 나 제플린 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족장님.
조심하게.
뭡니까?
확실하겠지.
말씀만 하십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온다고.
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내 눈은 뜨여 있네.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동시다발적으로 한번 해보자잉.
누구부터 죽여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기꺼이 합조.
내 눈은 뜨여 있네.
뭘 도와드릴까?
온다고. 날아보자고.
조언이 필요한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검을
명령만 내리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네, 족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온다고.
다음 먹잇감은
내 눈은 뜨여 있네.
출격 준비됐습니다.
누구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무슨 일입니까?
아, 잠깐만.
작업 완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거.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내 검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 시원 살았다. 다행이다.
이끌어라.
말씀만 하십시오.
누굴 처치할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족장님.
뭘 할까요?
내 눈은 뜨여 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힘을 사용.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진격하라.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운명이 우리를
아군이
누구부터
기다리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여줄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좋게 들어갔다 견제.
다음 먹잇감은
뜨여 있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누구지?
무슨 일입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그렇군.
네, 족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말씀만 하십시오.
내 힘을 사용해.
걸세. 내 눈은 뜨여있.
근데 이거 질려나 이거?
출격 준비됐습니다.
이따 다시 읽어볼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제가 지금 집중하느라고 말을 못 보겠다.
보는 게 곧 믿는
힘을 사용해.
말씀만 하십시오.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적 어디에 숨었을까?
그렇게 하지. 내 눈은 뜨여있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필요합니다. 일하자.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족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
이거 뭐야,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굴 처치할?
후엄 한 군데
있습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뭉쳐가지고 안 맞으면 이기지 않을까?
달려볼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네, 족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바람을 타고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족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일입니까?
오케이. 어, 좋았다. 잘 휘둘렀다.